자, 육 번 가서 보시겠습니다. 이차함수와 직선이 적어도 한 점에서 만난다. 적어도 한 점에서 만난다 라는 얘기는 교점이 한 개 또는 두 개는 돼야 된다는 얘기죠. 어, 자, 적어도 한 점에서 만난다. 교점이 뭐라고요? 교점이, 교점이 한 개 또는 두 개. 그런 얘기죠. 어, 연립을 해서 풀죠. 자, 저 두 개의 식을 교점을 구하기 위해서 연립을 해서 풀었을 때, 자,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연립해서, 자, 이항을 합니다. 그러면 x제곱이 되고, 요거 이항하면서 빼기 되니까 플러스 이엑스가 되고요. 플러스 k는 제로. 자, 이거의 근이요. 몇 개 나와야 된다고요? 그렇죠? 한 개 이상, 한 개 또는 두 개. 따라서 판별식을 생각하셔야죠. 사분의 d가 판별식은 b 제곱, b 제곱하면 일이죠. 그죠? 마이너스 ac k. 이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만 근이 한 개 또는 두 개가 나오는 거죠. 따라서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. 따라서 양변에다 마이너스로 부등호 바뀌고 k는 일보다 작거나 같다. 따라서 k의 최대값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? 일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